안녕하세요, Rev Nation입니다. 오늘은 전기차 시장의 새로운 게임 체인저로 주목받고 있는 이천이십육 현대 아이오닉 이에 대해 완벽하게 파헤쳐보겠습니다. 가격, 디자인, 주행거리, 그리고 경쟁 모델들과의 비교까지 영상 끝까지 보시면 왜 이 모델이 유럽과 아시아 시장에서 폭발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지 확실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아이오닉 이는 현대차가 소형 전기 해치백 시장을 정조준하고 만든 모델입니다. 아이오닉 오와 육가 중대형 시장을 공략했다면 아이오닉 이는 도심형 실속 전기차를 원하는 젊은 세대와 첫차 구매자들을 타깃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선 디자인부터 보시죠. 아이오닉 이는 전면부에 픽셀 스타일의 엘이디 주간주행 등을 적용해 아이오닉 패밀리의 정체성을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전면 그릴이 없는 깨끗한 인상, 곡선과 직선이 절묘하게 섞인 차체 라인 덕분에 작지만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특히 공기역학을 고려한 매끄러운 roofline과 short overhang 디자인은 효율성과 스타일을 모두 잡았습니다. 측면부는 짧은 휠베이스의 다이나믹한 캐릭터 라인이 돋보이고 작지만 십칠 인치 또는 옵션에 따라 십팔 인치 알로이 휠이 장착돼 시각적인 안정감을 줍니다. 후면부에는 픽셀 스타일 리어 램프가 적용돼 밤에도 단번에 눈에 띄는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전반적으로 아이오닉 이의 외관은 단순히 작은 차가 아니라 미래지향적인 전기차라는 인상을 강하게 남깁니다. 실내로 들어가 볼까요? 아이오닉 이의 인테리어는 깔끔함과 실용성이 핵심입니다. 대시보드에는 대형 panoramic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가 이어져 하나의 와이드 스크린처럼 보입니다. 심플한 터치식 공조 패널과 최소화된 물리 버튼 덕분에 미래적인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또한 평평한 플로어 구조 덕분에 작은 차체임에도 불구하고 넓은 실내 공간을 확보했습니다. 이 열 공간도 주목할 만합니다. 경쟁 모델 대비 무릎 공간이 넉넉하고 뒷좌석 등받이 각도도 조절이 가능해서 장거리 주행에도 피로감이 적습니다. 트렁크 용량은 기본 삼백 리터 수준이지만 뒷좌석을 폴딩하면 최대 천 리터 가까이 확장됩니다. 도심 생활과 주말 나들이 둘 다 커버할 수 있는 실용적인 패키지입니다. 이제 가장 중요한 powertrain과 주행 성능을 살펴보겠습니다. 아이오닉 이는 현대차의 최신 전기차 전용 플랫폼 이지엠피를 기반으로 제작됐습니다. 기본 모델은 배터리를 탑재해 일 회 충전 주행거리 약 삼백오십 킬로미터를 지원하며 롱 레인지 모델은 배터리로 최대 사백칠십 킬로미터까지 주행할 수 있습니다. 이는 소형 해치백 전기차 중에서도 상위권에 해당하는 수치입니다. 전륜구동 방식이며 최고 출력은 약 백육십 마력, 영에서 백 킬로미터 가속은 칠 초 후반대를 기록합니다. 작은 차체와 낮은 무게 중심 덕분에 핸들링이 민첩하고 도심 주행에서 탁월한 기동성을 자랑합니다.
또한 회생제동 시스템이 개선돼 효율을 극대화했으며 팔백브이 초급속 충전 시스템을 적용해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약 이십 분 만에 충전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은 동급 경쟁 모델들을 압도하는 강점입니다. 안전 및 첨단 기능도 빠질 수 없죠. 아이오닉 이에는 차로 유지 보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충돌 방지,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등 현대차의 최신 스마트센스 안전 패키지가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또한 오티에이 업데이트와 디지털 키, 무선 충전, 음성인식 등 첨단 편의 사양이 모두 탑재돼 작지만 풀옵션 전기차라는 별명이 붙었습니다. 가격도 경쟁력 있습니다. 유럽 기준으로 기본 모델은 약 이만 오천 유로부터 시작해 롱 레인지 및 풀옵션 모델은 약 삼만 유로 중반대에서 형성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한국 시장 출시 시 보조금 적용을 받으면 삼천만 원 초중반대에 구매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도심형 전기차 시장에서 테슬라 모델 이, 폭스바겐 아이디 점 이올, 르노 오이브이 등과 치열한 경쟁을 벌일 가격대입니다. 경쟁 모델들과 비교해보면 아이오닉 이는 주행거리와 충전 속도에서 앞서고 디자인과 실내 마감 품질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현대차의 글로벌 서비스 네트워크와 안정적인 품질 보증은 소비자에게 신뢰감을 줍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아이오닉 이는 단순히 작은 전기차가 아닙니다. 효율적이고 합리적인 가격, 미래지향적인 디자인, 첨단 기술까지 모두 담아낸 현실적인 전기차입니다. 특히 도시 생활에 최적화된 모델을 찾고 있는 소비자들에게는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천이십육 현대 아이오닉 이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떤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모두 읽어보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저는 Rev Nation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